자, 반갑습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이제 엔비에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에이 플레이오프 일 차전이 시작이 됐는데, 와, 어제 진짜 재밌더라고요. 보이는 건 이제 홈팀들의 기세가 무서운 거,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는데, 내일은 그래도 어제보다는 조금 매치업이 편한 편이라고 생각이 되기는 해요. 일단은 먼저 오클라호마 대 멤피스 경기. 일단 올 시즌 내내 오클라호마가 멤피스를 사 대 영으로 개패습니다. 모든 경기가 전부 garbage game이었어요. 전부 뭐 이십 점 차 이상 나는 이런 게임들이 좀 많았었고, 가장 좁았던 게 열세, 열세 점 차. 그 정도가 있었는데, 그전에도 작년에도 이제 오 연승이 있었거든요. 오클라호마가 그전에도. 음, 그러다 보니 상대전적이 지금 구 대 영입니다. 구 대 영. 그런 것들은 보이는 것 같고, 오클라호마가 또 홈인데 얘네들 올 시즌에 홈에서 엔비에이 전체 승률 일 등이요. 삼십육 승 육 패. 그런 기록적인 행보를 보였었고, 오클라호마 현재 이런 팀입니다. 역대 오클라호마가 올 시즌에 그 육십팔 승을 거뒀거든요. 이게 육십팔 승이 되게 많은 수치입니다. 이게 엔비에이 단일 시즌에 어떤 팀들이 가장 많은 승수를 거뒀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이제 골든 스테이트, 그리고 조던 시절에 시카고 불스 뭐 이런 팀들이 있는데, 여기 중에 육십팔 승은요 바로 여기 다섯 번째에 위치하는 거예요. 역대 육십팔 승 거둔 팀이 엔비에이 역사상 일곱 팀밖에 없었거든. 육십팔 승 이상을 기록했던 팀이. 그거를 올 시즌에 썬더가 해낸 겁니다. 오클라호마가. 그 정도로 아주 기록적인 행보를 했다, 뭐 그런 건데, 특히나 막판 스물다섯 경기 동안 이십이 승 삼 패 미친 행보를 보였었어요. 반대로 멤피스는 트레이드 데드라인 이후에 서른한 경기 동안 십삼 승 십팔, 십팔 패로 오히려 패배가 더 많았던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특히 시즌 초반에는 엄청나게 빠른 공격 농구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어, 막 오버게임 하고 빠른 템포 살려가지고 득점 많이 하고 이런 것들을 보이다가 갑자기 공수 밸런스가 많이 무너졌었죠. 중간에는 모란트의 부상 이탈도 있었었고, 그냥 뭐 쉽게 생각할게요. 이건 저는 오클라호마 좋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바 생각하는데, 글쎄 뭐 멤피스가 사실은 지금도 감독 자르고 난 이후로도 저는 여전히 좀 빠른 템포 그런 것들을 기대해볼 만하다고 생각이 돼요. 그런 것도 생각이 나고, 나는 이게 매번 오클라호마는 최고의 앞선 수비를 가진 팀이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오클라호마는 시즌 내내 스틸 일 위, 그리고 상대 턴오버 유발 일 위 이런 얘기를 했었고, 멤피스는 뭐 모란트가 있기, 이미 있기 때문에 턴오버가 되게 많은 팀이기도 하죠. 그런 점에서 오클라호마가 멤피스를 조금 수비로 고전할 가능성이 있고 공격으로 또 전혀 밀리지가 않는다, 그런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상성면에서도 멤피스가 오클라호마를 잡을 만한 구색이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정규 시즌에는 얘네가 일 등, 이 등 적도 있었는데 결국에는 멤피스가 시즌 막판에는 팔 번 시드로 밀려났죠. 그 정도로 멤피스는 큰 하락세를 보였고, 오클라호마는 올 시즌 기록적인 한 해를 보냈다. 이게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클사이드에다가 오바 십삼 점 오. 올 시즌 내내 맞대결 상으로는 딱 한 번 십삼 점이 났던 거 말고는 전부 그 이상의 점수차가 났다. 뭐 그렇게 좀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네요. 플레이오프여도. 자, 그다음에 보스턴 대 올랜도 경기 한번 해볼게요. 사실 보스턴이 작년에는, 작년에 보스턴이 우승했잖아요. 작년에는 보스턴이 홈 승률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올 시즌에는 엔비에이 역사에 남을 원정 승률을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올 시즌은 홈보다도 오히려 원정이 좋았었다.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뭐 보이는 건 올 시즌 내내 이제 보스턴은 관리를 많이 해줬다. 즈루 할러데이나 뭐 브라운, 테이텀 이런 애들 매번 한 번씩 막 빠지는 경우들 되게 많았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보스턴이 사실 정규 시즌 기록은 육십일 승 이십일 패 나쁘지 않은 기록이지만은 그 전년도에 비해서는 좀 줄었단 말이에요. 그래도 보스턴은 충분한 이런 관리를 통해 가지고 플레이오프에 백 퍼센트 정상 전력으로 임하게 됐다. 어, 뭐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뭐 포르징기스나 호포드 같은 애들도 전부 다 뛸 수 있고, 특히 시즌 막판에 포르징기스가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게 제일 돋보이는 것 같아. 좀 다른 애들이 막히더라도 기본적으로 높은 높이를 자랑하면서 확률 높은 공격들, 그런 것들을 해줄 수 있는 포르징기스의 존재, 이런 것들이 조금 빛을 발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웃긴 거는 얘네가 정규 시즌 맞대결이나 이런 것 때 매번 홈팀이 많이 이겼습니다. 보스턴이 올랜도 원정 가가지고는 두 번 다 지고 그랬었거든요. 올 시즌도 그렇고 어, 작년에도 그랬었고. 그래서 최근에는 전부 맞대결을 홈팀이 이겼던 거, 특히나 이 올랜도는 보스턴 원정 갈 때마다 전부 garbage로 패배를 했거든요. 그게 제일 많이 보이네. 작년에도 올랜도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에서 클리블랜드랑 붙었는데 그때도 홈 전승 원정 전패, 어, 이런 구도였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올랜도의 원정, 이거는 조금 리스크가 있다. 그런 것들을 좀 봐줄만 한 것 같고, 이게 올랜도가 까다로운 거는 뱅케로랑 바그너, 일단은 두 명의 믿을만한 선수가 있다는 거랑 벤치가 꽤나 단단한 그런 뭐 그런 게 있는데, 올랜도가 지난번에 이제 play-in 경기를 보면은 어, play-in을 생각보다 좀 쉽게 이겼긴 했는데요. 폭넓은 이런 라인업들 그런 게 좀 유지가 되더라고. 난 그래갖고 이런 본격적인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에서는 올랜도가 얼마나 로테이션을 짧게 쓸지 그걸 잘 모르겠어. 올랜도는 제가 봤을 때 십일 로테를 써도 되거든요. 그 정도로 벤치가 단단해. 뭐 케일럽 휴스턴이나 다실바 이런 애들도 주전으로 뛸 때도 있었었고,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냥 전력 자체가 보스턴이 많이 우세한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십삼 점 오라는 기준점, 그리고 이백오 점 오라는 기준점, 이게 되게 빡세긴 한데 뭐 그림상으로는 일단은 보스턴 사이드에다가 언더 보고 있고요. 사실 작년보다 올랜도가 수비적으로 좋다? 뭐 이런 생각은 잘 안 드는 것 같아. 사실 올랜도 게임 얘네가 수비가 워낙 좋고 hustle이 좋고 막 이러다 보니까 특히나 피지컬적인 면을 우세 좀 앞세우다 보니까 좀 보스턴을 견제할 만한 팀이기도 하거든요. 그래도 홈이랑 원정 편차 그런 것들 좀 생각해서 저는 보스턴을 좋게 볼게요. 기록상으로는 매번 홈팀들이 많이 좀 우세했다. 그거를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클리블랜드 대 마이애미 경기 있는데, 자, 클리블랜드는 올 시즌 동부지구 전체 일 등이었어요. 이 경기는 가장 걱정되는 게 뭐냐면은 플레이오프 때 클리블랜드가 어떨까? 그게 가늠이 안 됩니다. 사실 이제 그 전년에 어, 작년에도 클리블랜드가 뭐 전체에서도 꽤나 한 사 번 시드인가? 그렇게 하기도 하고 일 라운드에서 올랜도 어, 사 대 삼으로 이기고 올라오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강팀들한테 자빠졌었거든요. 보스턴한테 무너진다든지. 근데 클리블랜드가 올해는 전체 일 위를 하기도 하고 많은 것들이 바뀌었습니다. 그전이랑 다르게 공격농구가 이식이 됐잖아요. 어, 내가 매번 클리블랜드가 감독을 골스의 이런 코치들을 임명을 하면서 motion offense가 이식이 됐다. 그 전에 비해서는 수비, 원래 수비가 좀 좋은 팀이었는데 지금은 공격이 매우 좋다. 이런 얘기들을 매번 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전까지와는 이제 클리블랜드의 플레이오프에 임하는 그런 자세 같은 것들이 어, 원래 수비적인 자세였다가 공격적인 쪽으로, 그쪽으로 방향을 틀 수도 있어요. 다만 이제 클리블랜드 거슬리는 거는 얘네들이 동부 정규 일 위를 확정짓기도 했지만 일찌감치 시즌 막판에 열여섯 경기 동안 그냥 팔 승 팔 패였거든요. 물론 뭐 진경 그냥 대중 경기도 많아. 애들 휴식 많이 주면서 시즌 막바지 때 관리도 해주고 플레이오프 때 잘해라 뭐 이런 것들도 있을 거긴 했는데, 관리에 들어가서 그런지 좀 팔 승 팔 패로 안 좋았던 거, 한창 좋았을 때보다 올 시즌에만 클리블랜드가 십 연승 이상을 세 번이나 했거든요. 그 정도로 그냥 잘 나가던 팀이었었는데 시즌 막판에 조금 내려온 거, 이게 약간은 거슬리긴 하네요.
그리고 마이애미는 이번에 play-in에서 어, 겨우겨우 올라왔습니다. 사상 최초로 정규 시즌 십 등 팀이 play-in에서 뚫고 올라온 게 처음이에요. 그 정도로 플레이오프의 마이애미, 스포일스트라 매직 이런 것들은 칭찬하면 합니다. 플레이오프 경험이 워낙 많은 감독이고 판짜기 능력이 좋은 감독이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사실 정규 시즌도 이 대 일이에요. 클리블랜드가 좋은 시즌을 보냈지만은 마이애미가 한번 잡은 적도 있었고 그전에도 이제 비비는 게임들 이런 것들도 꽤나 있었단 말이죠. 그만큼 클리블랜드가 동부 일 위긴 하지만은 솔직히 말해서 시즌 막바지, 막바지 때 이런 포스는 그렇게 막 믿을만 하진 않았어. 물론 뭐 십육 연승 받고 이럴 때는 좋았지만은 이게 좀 리듬상으로 사실 마지막에는 그렇게 막 좋아, 좋지는 않아 보였다. 관리를 안 해줄 때도 그때도 나는 사실 클리블랜드가 그렇게 막 믿을만한 선택지라고 생각 안 했는데 반대로 마이애미는 막바지 때 십 연패를 하다가 어, 연승 달리고 하면서 그러면서 기적적으로 지금 플레이오프까지 온 거잖아요. 그 뭐 직전 경기도 보면은 애틀랜타를 막 바를 때 보면은 히로가 또 말 그대로 이제 영웅적인 활약을 한다든지 클러치에 미첼이 연장전에서 대활약을 한다든지 그리고 뭐 이제 아데바요가 블락 다섯 개, 위무원 이십 득점, 하이스미스의 hustle, 하이스미스가 사십 분 뛰었습니다. 이런 것도 있다 보니까 마이애미는 어 저는 되게 짜임새가 있어 보여요. 아마 얘들도 한 칠 인 팔 인 로테이션 쓰지 않을까 싶은데 나는 마이애미가 꽤나 클리블랜드랑도 대화가 될 것 같거든. 음, 그래서 이건 다른 이것도 십이 점 오를 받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마이애미의 프렌 쪽으로 생각을 해보고 싶네요. 언더오버는 클리블랜드 때문에 보기가 힘든데 마이애미는 언더팀이 맞아. 어, 언더팀이 맞는데 클리블랜드 스탠스가 조금 궁금하네. 그 전까지는 사실 플레이오프 오면 딱 봐도 그냥 언더 보기 좋은 느낌 이런 게 있었는데 올 시즌만큼은 특히 이제 화력이 아주 좋았던 것들 그런 거 생각하면은 저는 한번 오버 생각해 볼게요. 되게 어려운 매치야. 뭐 프렘 보는 것도 어렵고 오버 보는 것도 쉽지 않은데 어려운 경기 같습니다. 근데 나는 이거는 클리블랜드가 이 시리즈가 마냥 편하진 않을 것 같아. 과연 정규 시즌의 압도적인 모습이 플레이오프에 나올 수 있냐, 그걸 조금 의심하는 쪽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스턴 대 골든스테이트 경기 있습니다. 참 재밌을 만한 매치예요. 어, 저는 왕년에 골든스테이트가 이제 왕조를 세울 때도 저는 휴스턴을 응원을 많이 해왔습니다. 하든의 정말 팬이었었고 맨날 휴스턴이 한번 골스를 꺾었으면 좋겠다 말했었는데 맞대결상으로 골든스테이트가 휴스턴을 이제 하든이 떠난 이후에 휴스턴을 그야말로 짓밟아 왔었어요. 어, 십오 연승을 달리다가 올 시즌에 휴스턴이 한번 잡고 또 한번 이긴 적이 있었습니다. 이 정도로 그 십오 연패를 휴스턴이 하다가 이 승 일 패로 최근엔 좀 좋아졌거든요. 더구나 올 시즌 좀 맞대결상으로는 언더 게임이 많이 보인다. 어, 여기 있는 이제 그 가장 첫 게임 백이십일 대 백이십칠 연장전을 간 게임이긴 한데 그 전에 오버였었고 원래는 이것도 골든스테이트가 garbage로 패는 게임이었는데 어, 후반부에 이제 휴스턴이 이거를 동점을 만들었고 연장을 보낸 겁니다. 그만큼 막바지 때 저력을 보여줬었고 이후에는 전부 다 언더 게임으로 타이트한 것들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보였었어요. 올 시즌 내내 휴스턴은 제가 매번 말하는 거 수비 그리고 공격, 공격 리바운드, hustle 이게 휴스턴의 최고 장점인데 이런 플레이 스타일이 플레이오프에서는 먹히는 스타일이거든요. 나는 그래갖고 휴스턴이 분명히 밴블리 말고는 대부분의 선수들이 뭐 플레이오프 경험도 없고 이게 좀, 어, 이런 좀 분위기를 많이 탈 만한 애들이야 그런 건 맞는데 일단은 우도카 감독도 보스턴에서 꽤나 좋은 성적을 보인 것도 있었고 어, 저는 꽤나 휴스턴이 얘네들 야투 부진이 문제거든요. 야투가 기복이 너무 심한 거, 그게 문제긴 한데 일단 팀의 플레이 스타일 자체가 플레이오프랑 꽤나 좀 맞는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골스는 플레이오프 경험이 진짜 많죠. 스티브 커 감독 우승도 많이 했고 커리라든지 그린도 그렇고 이런 중추 선수들이 다 이제 플레이오프 경험이 많다. 버틀러도 그렇고요. 이게 버틀러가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 때 그 클리퍼스와의 경기 때 사실 무릎 부상이 있는 줄 알았는데 play-in 경기 때 보니까 되게 잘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정상적으로 임할 수 있는 상태인 것 같고, 사실 근데 나는 이거는 예, 휴스턴이 올 시즌 정규 시즌 그 이 등이었잖아요. 이 등. 그리고 골스는 칠, 칠 번 시드로 올라온 셈인데, 난 이게 배당 자체가 지금 골스를 되게 올려쳐주고 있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 그냥 휴스턴이 나는 정규 시즌 상으로도 골스보다 훨씬 더 잘했는데, 왜냐면 골스가 너무 이게 좀 오락가락이 심했거든요. 시즌 초반에 잘하다가 커리가 좀 야투가 고장나면 아무도 못 때워준다든지 그런 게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골스가 조금 올려쳐져 있다는 느낌이 있기는 있어요. 물론 플레이오프니까 여태까지 해준 게 있으니까 그거는 맞는데, 그 사실 클리퍼스와의 정말 중요했던 게임도 보면은 커리가 잘하다가도 공격에서는 커리밖에 해줄 애가 없었어요. 근데 또 턴오버로 난리나던지 수비에서 미스매치 공략을 당한다든지, 그리고 밴블릿 같은 애들이 커리를 정말 잘 맞는 애로 유명하거든요. 그냥 그런 면에서 어, 나는 휴스턴이 배당이 좀 좋은 것 같은데, 얘네들이 맞대결 때마다 정규 시즌에서도 최근 네 경기가 전부 다 언더였었잖아요. 그, 그 언더란 말이야. 그 언더. 가장 최근 맞대결 백육 대 구십육으로 휴스턴이 이긴 적이 있었어요. 그때도 골스 원정이었었거든요. 이 경기가 그나마 가장 최근인데, 이때 보면은 이날 사실 이제 골스는 음 뭐 커리가 그렇게 좋지 않았던 것도 있기도 하고 정말 중요한 경기란 말이죠. 이게 그 골스는 이 당시에 다른 팀들이랑 육 시드 경쟁을 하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경기를 져가지고 어 플레이오프 다이렉트 진출이 사실상 꼬인 셈이 이 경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런 중요한 경기에서 이미 휴스턴이 골스 원정을 잡은 적이 있었다. 나는 이게 제일 크게 다가오거든. 커리, 커리가 되게 못한 것도 있고 버틀러가 약간 좀 플레이오프 스텝을 받지 않을 때다, 이런 거는 있긴 한데, 직전 경기 때 이제 버틀러가 play-in에서 삼십 득점 이상을 해주면서 버틀러의 플레이오프다운 모습들 그런 것들을 보여줬는데, 솔직히 말해서 좀 막연하게 보고 있습니다. 어, 나는 그냥 휴스턴이 여태까지 해온 것도 그렇고 그 이 번 시드와 칠 번 시드 대결인데 골스가 아무리 막판에 좀 잘했다고 하지만은 버틀러 이후에 좋아진 건 맞지만은 저는 휴스턴이 시즌 내내 좀 더 인상적인 팀이었다고 보이거든요. 구성 자체가 플레이오프에 어울리기도 하고 올 시즌에 이런 그 맞대결을 극복해낸 것도 그렇고, 저는 한번 그냥 일단 언더를 좀 우선시하고 싶고요. 그리고 뭐 휴스턴 사이드로 좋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예측이 좀 안 되는 경기 중에 하나긴 해. 둘 다 근데 언더 색깔은 많이 있는 거는 맞아.